벗어서 잡아간 게 아니라 목난 순경에게 자기 젖꼭지에다가 선크림 발라달라 그래서 예, 모욕죄로 잡아간 겁니다.
맞습니다.
아니 젠장 거기가 어딥니까?
예.
제가 나가겠습니다 순찰.
예, 모욕죄로. 예.
그게 어딥니까? 난 비키니 처자들밖에 못 봤는데 젠장 분하다. 내가 선크림을 바르게 해주세요. 어디 젊은 총각들이 맨몸으로 살차게.
저기 있네, 저기 맞네.
아, 총각들!
어머, 여기는 지금 다들 멋있게 지금 차로 달려나오고 계시네. 멋있다.
아, 그럼요.
아니, 도케 씨는 저기 급이 어떻게 되세요?
저 순경인데요. 저 이기생입니다.
아, 이기생이시구나.
예, 아니 본부대조.
주실 수 있나요?
번호?
아니, 근데 잠깐만요. 혹시 근데 요즘 경찰은 60대도 할 수 있나?
60대는 모르겠고 70대거든요, 내가.
아, 요즘 할머니도 경찰 할 수 있구나.
이 간악한 계집애 번호 받으니까 벌레 물렸다. 나 본가 좀 갔다 올게.
뭐야, 버그 걸렸나봐. 70대여가지고.
1350.
어머, 70대 할머니 안녕하세요.
안녕, 예쁘니?
다시 번호 드릴게요.
아, 이거 받으면 자꾸 벌레 물리던데.
아, 아까 이거 저기서 나 지금.
아, 또 걸렸잖아, 이씨. 야, 이 간악한 계집애야. 간악한 계집애야.
내가 사신이었구나.
너 두고 보자, 이씨.
네. 할머니.
그만, 번호 주지 마. 번호 주지 마. 이 간악한 계집애야. 너 때문에 지금 몇 번을 튕긴지 모르겠어. 이 간악한 계집애.
번호 주면 튕긴데 줘보자.
너 때문에 지금 하지 마. 내가 이래 빡빡이는 안 믿는데 주지 마.
번호 주면 튕긴대.
주지 마.
이거 뭐야? 번호 주면 튕긴대. 우린 다 되는데.
튕깁니까?
벌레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번호 벌레.
나 번호 받으니까 핸드폰이 안 내려가. 미친 뭐야? 야, 씨발 이게 뭐야?
절대 번호를 받지 마. 빡빡이랑 저 여우 같은 가시나.
할머니.
나 핸드폰 없어. 방금 부셨어. 핸드폰 없어. 나가 꺼져. 절대 핸드폰을 보지 마.
개간다 이거. 너 킬게요 저 잠깐.
잘 가라 빡빡이. 너 들어오자마자 연타 갈긴다. 넌 죽었다 넌. 번호 계속 줄 거다 나. 010에 010에 61.
꺼져 꺼져. 없다.
야 빡빡이 일로 와.
아, 꺼져. 꺼지라고.
네 주머니에 내 전화번호 얼로.
꺼지라고.
자, 오늘 진급식입니다. 옥독해, 진존의 도동령, 고몽치, 나유리, 목나은, 저수지, 강예지. 자, 그러면은 지금 빨리 신고도 많이 들어오니까 빠르게 빠르게 팀 매치 하겠습니다. 팀 오독해, 순경 뒤로.
나랑
예.
네.
황태산.
어떻게라 어떻게?
아, 도깨씨.
충성 선배님 축하드립니다. 진급.
고맙습니다. 저희 이제 2인 1조입니다.
좋습니다.
도깨씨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이거 참 어떡해. 어머, 선배님 잡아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왜요?
공연 음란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하나영 씨를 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했다니까요. 보여달라고 했다니까요. 보여달라고 해서 다 보여주는 게 이상한 겁니다. 아니 지금 좀 풀어주세요. 저 억울합니다.
당신은 변호사를 자랑할 수 있고 묵비권을 할까 말까 할 수 있습니다.
제작 아니라니까요.
묵비권을 할래 말래?
묵비권. 자, 그럼 묵비권을 행사한 하나영 씨에게 벌금을 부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요? 얼마 낼래? 얼마 있습니까?
아니 돈 얼마 있냐고요? 얼마 있으십니까?
53원이요. 53원.
오케이, 52달러.
예? 아니 53원 있는데 52달러를 가져가면 어떡해요?
1달러는 당신 해. 아니 왜 스트립쇼를 하고 있었습니까? 시청에서.
아니 스트립쇼가 아니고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예.
저쪽에서 자기가 무슨 사진을 봤다면서 보여달라고 하길래 춤 한번 췄더니 저들이 난리였다니까요. 저는 보여달라고 한 걸 보여준 것 뿐이고 뭐 같은 여자들끼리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들에게 증언을 요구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나영 씨가 주장하기로는 당신들이 시켜서 한 짓이라고 합니다. 혹시 칼을 목에 대고 협박하셨나요?
예?
아니요. 칼 협?
아니면 총을 관자놀이에 겨누었나요?
아니요, 전 총이 없습니다. 그지 깽깽이에요.
스님은 그런 거 못합니다. 아니 예?
나영 씨 그렇게 됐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이 말까지 하네.
충성. 아니 왜 빤스만 입고 다니고 있어요, 젊은 제자?
전 낚시터에서 왔고요. 비키니를 입고 바다에서 수영을 했던 것 뿐입니다.
낚시터에서 수영을 했다.
그럼요, 그럼요.
다른 시민들을 방해했습니다. 벌금 2배로 때립시다.
아니, 사람이 없었다고요.
물고기십니까?
동물학대로 체포하겠습니다.
동물학대 맞습니다.
아니 왜 또 체포를 하냐고요?
물고기들이 나영 씨의 나체를 봤습니다.
정말, 정말 안타까워.
소형복은 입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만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영 씨.
다음부터는 빤스를 2겹 정도 입으십시오. 이게 뭡니까 이거?
지금 두 겹일 수도 있는데 이게 한번 벗겨보신.
체포하겠습니다. 공연 음란죄로 체포하겠습니다. 저한테 지금 성희롱을 나의 팬티를 벗겨봐라 라고 했습니다. 저 너무 모욕적입니다. 여자 빤스 관심 없습니다. 남자 빤스라면 모를까.
예? 남자 빤 예?
아, 예? 예?
예? 당신을 성희롱죄로
신부님, 이게 미국식 조크 아니겠습니까? 아유, 잘하세요. 저 올해로 77입니다. 아, 저 자연사합니다. 잘못하면 넘어지면 죽어요, 저.
예,
자, 이렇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하라는 예시였습니다. 아무도 몰랐지?
아, 예?
진짜 몰랐다. 와.
알았지 이제?
아니, 알았지,
알았지, 알았잖아. 알았잖아 이제.
알았지, 완전 알았지, 완전 알았지.
알았잖아, 알았잖아. 내가 1번을 누르게 하지 마.
확인했지, 확인했지.
아, 이거 경험치 부스터.
아, 무릎 아파. 아, 무릎 아파.
<laughs> 아니, 도끼씨.
예.
벌써 주저앉으면 어떡해.
아이, 무릎이 아파. 내 나이 돼봐요. 몇 살이에요?
저 38입니다.
아유, 한창이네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노 받고 순경.
예, 예.
다름이 아니라 아까 그 여자들은 비키니를 입고 있는데 안 잡아가고 남자만 상의 탈의했다고 잡아갔다던데.
예. 예, 예. 아, 그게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 벗어서 잡아간 게 아니라 목난 순경에게 자기 젖꼭지에다가 선크림 발라달라 그래서.
맞습니다.
예, 모욕죄로 잡아간 겁니다.
아니, 젠장 거기가 어딥니까?
예.
제가 나가 계십니다, 순찰.
예, 모욕죄로, 예.
옥독해 순경 그런 거 관심 있습니다.
제가 꼭 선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어딥니까? 난 비키니 처자들밖에 못 봤는데 젠장 불하다! 내가 선크림을 바르게 해주세요. 어디 젊은 총각들이 맨몸으로 살차게.
저기 있네, 저기 맞네.
아, 총각들!
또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시고.
예, 아유, 우리 민중의 지팡이, 우리 시민들의 편.
좋아요.
아, 보기 좋다. 우리 선배님 어디 가셨지? 총각들 화이팅! 아, 보기 좋다. 아니, 선배님 자연스럽게.
그러면 도깨씨 정비를 불러주십시오.
제가 또요?
저희 정비 비용은 도깨씨에게 청구하시면 됩니다.
선배님, 가위바위보 아시죠?
네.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그러면은 이게 보자기고 이게 가위고 이게 주먹으로 하시지요.
알겠습니다.
가위, 가위, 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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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죄송합니다. 이거 주먹이었습니다.
주먹을 내신 겁니까?
예, 주먹을 낸 겁니다.
그러면은 무승부로 하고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예, 예.
가위, 바위, 보. 아, 제가 졌습니다.
선배님 잘해.
그럼 불러주시면 제가 돈은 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호출. 매칭 됐습니다.
다행입니다. 몇 킬로 남았습니까?
0.6입니다.
화장실이 급합니다.
갑자기? 아이 100달러입니까?
네.
아이, 우리 선배님이 내기로 했는데 선배님이... 아니야, 선배님을 의심하지 말자. 선배님은 진짜 마려웠을 거야.
도깨씨.
아, 예, 선배님.
도깨씨, 정비가 왔나요?
이미 갔죠.
아, 저런, 제가 계산한다고 말씀드렸는데. Dispatch!
선배님, 150달러로 주시면 됩니다.
Dispatch 빨리 빨리 가야 합니다. 빨리!
선배님, 이랬다간 제 1급 다 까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150원 제가 드리겠습니다.
사실 100달러입니다.
저를 속인 겁니까?
예.
드리지 않겠습니다.
100달러 주세요. 찹쌀떡.
주변에 수상한.
여보세요.
무슨 일이세요?
여기서 뭐하고 계셨어요?
저 달리기 중이었어요. 이거 체력하느라.
그래요? 여기서 수상한 사람 못 봤어요?
뭐요? 무슨 일 있었어요?
여기 빈집털이범이 있다는데.
저 지금 다리가 이렇게 다쳐가지고 빨리 못 가고 있었어요.
베티 왜 여기 있어?
지나가시던 시민분이라고 합니다. 이분들만 있었는데 이분들은 그냥 시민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현장 안 잡으면 답이 없는데.
어느 집이 강도를 맞은 집인지 보셨습니까, 도깨씨?
동호수가 안 뜹니다. 층호가 안 나오네요.
그러게
저거 뭡니까? 저거?
야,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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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퍼져. 이렇게 해도 경찰이 출동 안 한다? 그러면은 알림이 아예 안 간 거지. 이 정도 시간까지 털어도. 잠깐만요. 장경철이 개. 야! 장경철이.
여보세요. 멈춰주세요. 야, 이 잔디밭 대가리야. 멈추세요, 잔디밭 대가리씨. 쏘십시오. 범인 맞는 것 같습니다.
못 맞췄지로.
아씨, 어디야?
방금 분명히 이쪽으로 갔는데. 찾았습니다.
아, 무슨 일이야 이거?
빠큐씨, 왜 도망치셨나요?
저 무슨 일이에요 이거?
왜 도망치셨습니까?
야, 무슨 일입니까?
저기는 빈집털이 강도가 출몰한 지역인데 왜 도망치셨죠? 저희를 보고?
아니, 저 친구들이랑 교통사고 났는데 제가 떨어졌는데 친구들이 저를 못 보고 도망갔어요. 그냥 갔다니까.
친구들의 이름을 말씀해 보십시오.
친구들 이름.
알리바이가 맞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야, 일단 가봐 그러면.
솔직하게 말씀하시면은 풀어드릴 수도 있습니다.
뭘 솔직하게 말하라는 거야 지금?
얼마 있어?
조용한 데로 가봐.
아니, 솔직하게 얼마 있냐고.
940달러.
아, 막 그렇게 많진 않네.
저희는 유두리가 있는 경찰입니다.
오케이, 안 보이는 데로 가봐 그러면.
그래, 메뚜기처럼 네가 튀어나왔잖아, 이 소금장이 새끼야.
<laughs>
네가 물을 소금쟁이 새끼처럼 뛰어다녔어, 안 다녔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씨발.
아이, 맞지, 솔직히.
얼마면 되는데.
<laughs>
<laughs>
야, 이 새끼 이거 잘 숨어있더라. 네가 빈집 틀은 거 맞지?
아, 할매, 우리 파이터 클럽에서 좋았잖아. 왜 그래?
황태사님 똑바로 하네. 야, 그건 닥쳐. 그건 몰라, 저 선배님. <laughs> 개같은. 야!
파이터 클럽에서 노셨습니까?
아유, 아닙니다, 선배님. 잘못 본 거 아십니다.
그 인당 좀 그래도 섭섭지 않게 챙겨줄 테니까 조금 이렇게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은 선처를 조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아니면은 근데 선배님 실적으로 올리긴 해야 하잖아요.
네네.
에이, 실제 그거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진짜로.
우리 선배님이 승급을 하고 싶어 하니까.
맞습니다.
왜 그래, 해맑음씨.
빈집 털이하면 얼마 법니까?
진짜 솔직하게 한 번 털면은 한 300달러?
에이,
별로 않네.
근데 이게 랜덤성이 있어가지고 많이 나오면 뭐 1000달러? 더 적게 나오면 한 100달러? 변동성이 큰데 많이 나오는 건 한 100, 200달러 정도. 그것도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나누면은 남는 게 없어요 저희.
오케이.
예.
야, 많이 많이 틀고 다녀.
그렇군요.
많이 많이. 알았어?
많이 많이 털고 다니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많이 많이 틀고 많이 많이 잡혀 우리한테.
예. 예.
일단 빈집 털이가 5분에 300원의 벌금이니까 변호사를 구인해 보십시오, 빡규씨.
소금쟁이도 아니고.
아니 제가 어떻게 좀 섭섭지 않게 챙겨드리는 건 좀 안 될까요?
그냥 실적으로?
해맑음 순경님?
그래도 제가 일단 실적이 하나가 더 급하긴 합니다.
그러면 아까 왜 말이 통하는 사람이라고 왜 말한 거야? 이 어?
아, 진짜로 말이 통할 뻔했는데.
빨리 쳐 넣어 그러면.
아이, 같은 한국인이라서 말은 통했잖아. 한잔해. 삐뽀 삐뽀 범죄자가 나갑니다. 삐뽀 삐뽀 실적이
삐뽀 삐뽀.
<laughs>
나가요.
그러니까 알람 디스패치에 뭐라고 뜨면서 막 어디 주소 막 뜨면서 핑 찍히면서 여기 빈집털이 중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알람이 뜨는가 봐?
드디어 빈집 털이법을 잡았다. 의문 말해줄 뻔했다.
말해줄까 말까 말해줄까 말까. 당신은 변호사를 자랑할 수 있고 묵비권을 할래말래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배님 방금 말해줄라 그랬죠?
네네.
<laughs>
선배님 우짜스까잉.
좀 풀어줘요.
선배님!
물 좀 풀어줘요. 이쪽으로.
저도. 근데 사실 알고 있어요 이미 당신들이 문 여는 순간 알람 간다는 거. 어?
하지만 그거를 알람 아닙니다.
선배님 넘어가면 안 돼요.
네네, 말해주지 않겠습니다.
선배님 자꾸 줄줄 말할 것 같아서 그래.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많이 많이 들어.
충성 다시는 개를 짚고 살지 않겠습니다.
충성. 그래 그래 그래.
들어가세요 할머니.